민족의 명산 마이산과 진안고원으로 유명한 우리 진안에는 또 한 가지 유명한 것이 있어서니 그 이름하여 행복한 노인학교. 바로 오늘 우리가 만나게 될 내 나이가 어때서의 배경이 되겠습니다. 이 학교가 다니는, 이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은 칠십이 넘도록 한글을 모르고 지내오셨더랬습니다. 행복한 노인학교를 통해 일만 해온 그 투박한 손에 드디어 연필을 쥐게 되었던 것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음악극은 그중 다섯 할머니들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어르신들의 경험을 가지고 만든 생생한 레알 어르신들의 이야기, 유쾌발랄 청춘 음악극 내 나이가 어때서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학교 한 번 오기 힘드네.
그런 게 말이야. 아니 어르신들 옷차림이 왜 그러세요?
사람들이 볼까봐.
아, 보면 어때서요?
창피하잖아요.
아, 뭐가 창피해요?
이 나이까지 한글을 모르는 게 창피하죠.
모르는데 안 배우면 더 창피하지.
어르신들 창피한데도 무릅쓰고 이렇게 학교 오신 거예요?
예.
참 대단하세요. 지금처럼 이렇게 열심히 학교에 나오시다 보면 글을 잘 알게 되실 거예요. 제가 어제 숙제 내드린 거 있죠?
예.
자기 자신에 대해서 써오라고 했잖아요.
예.
한번 공책 다 펴보세요. 숙제.
나는 일본에서 태어났다. 나는 해방 때 일본에서 배 타고 나왔다. 나와서 보니 돈이 없어서 공부를 못했다. 친구들 공부하는 걸 부러워서 친구의 책을 보고 공부를 따라했다.
나는 건정이다. 나는 무주군 설천면 신곡리 지봉골에서 태어났다. 아버지는 얼굴도 모를 때 돌아가시고 어머니는 언니하고 동생을 데리고 재혼을 하셔서 나는 큰 집에서 컸다. 큰 집에 여섯 남매가 있는데 그중 세 명을 업어 키웠다. 공부는 꿈도 못 꿨다.
아, 겁나게 가난했던 그 시절 남자도 아닌 여자가 공부를 어찌 했겠습니까? 남 놓고 기역자도 모르던 할머니들은 학교를 다니며 글자도 배우고 노래도 부르고 난생처음 그림도 그리고 도예도 배웠지. 그런데 글자를 배우는데 한 가지 장애물이 있어서니 할머니들한테는 그게 크나큰 고민거리였습니다. 그 고민이 뭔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시자고요.
꼬부랑 할머니가 꼬부랑 고갯길을.
어르신들, 지난번에 우리 이 꼬부랑 할머니 노래 같이 불렀었죠?
네.
그리고 나서 어르신들이 할머니 된 느낌을 적어오라고 했는데 적어오셨어요?
네. 어느새 흘러간 세월, 꿈 같은 세월이 원망스럽네. 엊그제 이팔 청춘 있는데 꼬부랑 할머니가 됐네.
젊었을 땐 총명했는데 이제는 늙어서 앉으면 까먹고 일어서면 까먹으니 가르치는 선생님 속이 터지겠다. 좀 더 젊었으면 좋으련만.
그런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날 행복한 노인의 학교에서 할머니들은 살아오면서 마음에 아팠던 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왠지 마음이 쓸쓸해져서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참으로 이상한 날이었습니다.
어머, 누구세요?
어머니.
네가 비앙카니?
네, 어머니, 저예요. 비앙카예요.
네가 왜 여기를 왔니?
어머니, 죄송해요. 제가 그렇게 집을 나가서.
네 딸을 데려가고 싶으면 내가 잘 키우고 있, 있으니 그냥 가라. 그래, 너도 말이 통하지 않는데 한국에 와서 힘이 들겠지? 처음에는 원망이 많았지만 네 입장을 생각해보니 이해도 되더구나. 나도 너를 맞이할 준비가 안 돼 있었어. 미안하다. 여기는 다 잊고 새로운 데 가서 잘 살아. 나도 다 잊지 마. 가서 잘 살아. 어, 가. 어, 가. 여기서 행복하지 않았던 일은 다 잊고 다른 데 가서 행복해라. 그곳에선 행복해라. 네 딸은 걱정 말고 어린 걸 두고 가면 너도 마음이 아팠겠지. 멀고도 먼 낯선 땅에서 말 하나
하고 얼마나 서러웠니.
아들과 피덩이 손녀딸을 버리고 간 일 괘씸하도 괘씸하지만은 사람은 그래도 미워할 수가 없구나. 머나먼 타향에 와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만 못 헤아릴 것도 없는 한국 어머니의 그 깊은 마음. 정완순 할머니는 그렇게 집 나간 외국인 며느리를 용서했던 것이었던 것입니다.
누구, 누구세요? 엄마? 엄마! 진짜. 엄마! 엄마! 왜 저를 두고 가셨어요? 언니를 두고 저하고 동생을 데리고 가셔야지. 왜 가운데 있는 저를 떼놓고 가셨어요?
우리 정이 많이 서운했지? 네가 제일 착하고 똑똑해서 그랬는데 엄마가 생각을 잘못했어.
엄마도 많이 우실 거예요. 저도 엄마가 보고 싶어서 많이 울었어요. 그렇게 제가 그렇게 미웠어요.
너를 떼놓고 가지만 미워서 그런 건 아니야. 언제나 널 많이 사랑했고 지금도 사랑하고 앞으로도 사랑할 거야. 그냥 엄마가 하늘에서 계속 지켜볼게. 사랑해.
엄마, 엄마, 엄마.
어머니를 더 끝내 못 배웠고 이렇게 다시 만나 눈물만 납니다.
오늘 배운 이 시에서 바람이 어르신들한테 저 세상에 가자 이렇게 유혹하면 뭐라고 대답하실 건지 다 쓰셨지요?
예.
네. 한번 읽어볼까요?
예.
그러면
나는 이 세상 그만두고 저 세상 가고 싶어. 저 세상 가서 편하게 살고 싶어.
우리 손녀 아직 어리고 할 일도 많아서 지금 갈 수가 없습니다.
그치?
더 살다 갈게요.
그치? 새똥밭에 굴러도 이성이 최고라잖아.
새똥? 개똥 아니요?
개똥인가? 새똥이나 개똥이나 똑같지 뭐. 아무튼 아무튼 이성이 좋다는 이야기여.
그게 뭐가 똑같아? 새똥은 새똥은 새똥이고 개똥은 개똥이지.
아, 똥은 똥이지 뭘.
<laughs> 요즘 사람들은 너무나 살기가 힘들어서 그런지 나를 너무나 쉽게 받아들여서 재미가 없어요. 옛날에는 죽음의 천사가 나타났다 그러면은 그냥 무서워서 벌벌 떨고 야단 법석을 뜨는데 말이야. 내가 비록 죽음의 천사이긴 해도 말이야, 삶을 즐기며 사는 것은 우리 할매보다 더 잘할 자신이 있어.
천사님이 나 사는 살림은 몰라서 그래요.
뭔데?
제가 스무 살에 시집와서 죽도록 일만 했지요. 일을 많이 해서 그런가 이제 서기도 힘들고 병까지 걸려서 수술까지 받았지요. 진통제를 하루 네 번을 먹지 않으면 몸이 아파서 견딜 수가 없어요. 그저 하늘, 하늘에서 불러주시기를 바랄 뿐이요.
어허, 죽는 것이 무슨 쉬운 줄 아시오? 자, 그러지 말고 내가 손을 붙잡아 줄 테니 한번 일어나 봐요. 자, 내 순간순간을 즐겨보라고. 사람이 죽는 것은 아무 때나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즐기는 것은 살아있을 때만 할 수가 있어. 죽으면 소용이 없어. 자, 즐겨봅시다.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슬프면 슬픈 대로, 기쁘면 기쁜 대로. 아, 생각해본 게 이만치 산 것도 감사하네.
그래서 이렇게 춤추고 계셨어요?
예.
아이고, 잘하셨어요. 그럼 최한순 어르신 감사한 거 생각해 오셨어요? 네.
괴로운 일이 많지만은 이제끔 살아있다는 게 감사해요.
그래요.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감사한 일이죠.
예, 나는 젊어서 못 배운 공부 이제라도 배우게 돼서 배우게 되니까 감사해요. 머릿속에 잘 들어가지는 않지만 행복한 노인학교 올 수 있게 된 게 감사해요.
나도.
나도. 그럼 맞아요. 공부에 어디 나이가 있나요?
열정 넘쳐요. 젊었을 때 정말 실망했지요. 눈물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공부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이 내 나이가 어때서 공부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차렷! 인사!